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달에민족 쭈글입니다. 아, 오늘은 월요일이죠. 네, 다들 주말에 어, 많이들 타셨나 모르겠네요. 아, 월요일날 원래 오늘 비가 안 온다 그랬는데 어, 지금 시간 아침에 여섯 시 반 정도 됐거든요. 근데 아직은 비가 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아침에 나와서 어, 지금 집사람 빨래부터, 미용실 빨래부터 먼저 하고 어, 그리고 출근을 할 생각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배민이 이제 그 업데이트를 통해서 어, 요즘에 이제 위치 추적이라 그래야 되죠. 위치 허용. 예. 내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는 그런 위치 허용을 이십사 시간으로 바꿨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다 동의를 하셨을 거예요. 왜냐면은 동의를 안 하면은 콜을 탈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 위치 그 허용이라는 게 이해가 안 가는 게, 우리가 일을 할 때만 뭐 동선이나 이런 걸 파악하기 위해서 위치 허용을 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죠, 여러분들? 그런 생각들을 하시지 않습니까? 원래 예전에는 위치 허용이 이십사 시간 됐다가 말이 많으니까 그게 없어졌다가 다시 지금 은근슬쩍 위치 추적을 이십사 시간 하는 거거든요. 이십사 시간 위치 추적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이거는 이제 뭐 생각해보면 어, 사람들이 이제 어디에 있는지 좀 파악을 하고 특정 지역이 밀렸을 때 그 지역에 뭐 선별적으로, 선별적으로 이제 미션도 뿌리고 뭐 그런 용도로 활용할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예. 이제 어느 특정 지역이 밀리고 이랬을 때. 그건 이제 배민 생각인 거고, 우리 입장에서는 이십사 시간 이게 배민의 위치 추적을 받는다는 게 굉장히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죠? 사실 배민이 뭐 개인정보, 개인정보 해가지고 배민이 그 목숨처럼 울부짖거든요. 개인정보 보호에 대해서. 소비자들이나 가게에 대한 개인정보 보호는 목숨처럼 울부짖는데, 왜 라이더들은 본인들이 이십사 시간 감시를 하면은 이것도 개인정보 침해 아닌가요? 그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노조가 어, 좀 확실하게 항의를 하고 어, 빨리 그 이십사 시간 위치 추적에 대해서 철회를 할 수 있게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게 아니냐. 물론 그 전화기에서 일이 끝나면 그 위치 허용을 끌 수가 있어요. 내가 내가 끌 수가 있는데 누가 그거 귀찮아 갖고 합니까? 그죠, 여러분들? 귀찮아서 그 일일이 찾아, 전화기에 찾아갖고 위치 허용 끄고 그런 거 물론 꼼꼼하신 분들은 하시겠지만 잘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십사 시간 노출이 돼 있는 상황이에요. 우리가 어디 있는지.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제 노조가 강력하게 항의를 해야 되는데, 이 베플노조가 이제 교섭단체긴 한데 어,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단 말이죠. 뭐 정보 공유를 안 하니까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뭐 사소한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뭔가 빨리빨리 좀 움직이는 모습, 그런 모습을 좀 어, 기대를 좀 해보고 싶은데 어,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을 크게 느끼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노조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제가 노조에 대해서 잘 몰라요. 노조 그 조직 구조에 대해서 잘 모르거든요. 모르는데 이 어쨌든 간에 이제 베플노조가 상당히 큰 이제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제가 사월 팔일 날 폭로를 하고 부정, 부정, 부정을 하다가 결국에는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사과문이 나왔는데 그건 이제 노조원들한테 사과를 한 거고, 심려를 끼쳐서 미안하다고. 우리 이제 일반 라이더들한테는 사실상 사과는 안 나온 그런 상태인데, 어 이제 그 베플노조의 이제 수장이신 분이 서비스 연맹의 수석 부위원장이잖아요. 그 저는 이제 노조 조직을 모른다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서비스 연맹이라는 거는 민주노총의 열여섯 개 산하 그 노조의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이제 연맹인데, 거기에 수석 부위원장이면 플랫폼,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그래요. 플랫폼 노조, 자기가 이제 위원장으로 있는 플랫폼 노조에 대해서 이렇게 세심하게 신경 쓸 시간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예. 그렇잖아요. 서비스 연맹 수석 부위원장이면 그쪽 일도 굉장히 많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얼핏 생각했을 때는 뭐 노조 조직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렇다면은 서비스 연맹 수석 부위원장만 하고 그 베플노조 위원장 자리는 내놔야 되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좀 갑자기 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제 말, 말을 들으면 어 그치, 그쪽 일도 서비스 연맹 일도 바쁜데 베플노조 일까지 어떻게 다 챙기냐, 당장 우리가 급한데, 어, 본인들이 이제 대표 교섭 단체인데 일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어, 그래서 저는 야, 이거는 그쪽 일만, 수석 부위원장 일만 하고 베플노조는 위원장을 다시 뽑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런 뭐 노조 조직 문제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 있으면 어, 좀 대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원래 이렇게 겸직을 하면서 하는 건지. 근데 겸직을 하면서 한다 그래도 말이 안 돼. 내가 생각해도 그래. 내가 이제 그쪽 수석 부위원장 자리에 앉아 있다면 어, 나 같으면은 그 베플노조 위원장 자리는 내놓을 것 같아요. 예. 그쪽 일을 신경을 못 쓸 것 같아. 그쪽 일이 엄청 많잖아. 서비스 연맹 일만 하겠어요? 그게 이제 민주노총의 열여섯 개 산하 그 단체이기 때문에 서비스 연맹 일뿐만이 아니고 민주노총 그 본체 일도 굉장히 많이 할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이제 정작 본인이 해야 될 그런 배달 플랫폼 노조에 대한 그런 투쟁을, 계획을 수립하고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 미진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렇게 움직임이 없는 건가? 그런 생각도 들고, 뭐 오늘 아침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봅니다. 뭐 이거 가지고도 또 깐다 그러는 놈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내가 깐 거 없어. 하나도 깐 거 없고 그냥 사실을 얘기한 거야. 내 궁금증을. 어. 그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